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저는 38세 며느리예요. 시어머니는 73살이에요. 3년 전 시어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으셨어요. 병원에서 돌아와 가족회의를 했어요. 남편의 형과 동생도 왔어요.
엄마 요양원 보내야 할 것 같은데.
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
제가 모실게요. 모두 놀랐어요.
당신이? 어떻게?
회사 그만두고 모실게요.
그럴 필요 없어. 요양원이 더 전문적이야.
어머님은 가족이 모셔야죠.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. 그날부터 10년이 시작됐어요. 처음엔 증상이 가벼웠어요. 깜빡깜빡 하시는 정도였죠.
며느리야, 밥 먹었니?
네, 어머님. 30분 전에 드셨어요.
그래? 내가 잊었구나.
2년쯤 지나니 심해졌어요. 저를 못 알아보기 시작했어요.
당신 누구야? 왜 우리 집에 있어?
어머님, 저예요. 며느리요.
며느리, 우리 며느리는 다른 사람인데.
가슴이 아팠지만 참았어요. 5년째 더 힘들어졌어요. 기저귀를 갈아드려야 했고요.
아니야! 내 집 아니야!
매일 밤 이랬어요. 남편이 말했어요.
여보, 이제 요양원 보내자. 당신 너무 힘들잖아.
아니야. 조금만 더 힘내볼게.
당신 건강도 생각해야지.
어머님이 나를 키워준 건 아니지만 당신을 키워줬잖아. 7년째 시어머니가 폭력적으로 변하셨어요. 저를 때리기도 하셨어요.
도둑이야! 내 돈 훔쳐갔어!
어머님, 저예요.
꺼져! 나가!
팔에 멍이 들었어요. 남편 형제들이 또 말했어요.
이제 정말 요양원 보내야 해.
아니에요. 제가 끝까지 모실 거예요. 10년이 지났어요. 시어머니는 거의 움직이지 못하셨어요. 누워만 계셨죠. 어느 날 변호사가 찾아왔어요.
어머님이 5년 전에 유언장을 작성하셨습니다.
유언장이요?
치매 진단받고 정신이 멀쩡할 때 쓰셨어요.
유언장을 읽어줬어요.
내 재산 전부를 며느리에게 준다. 아들들은 요양원 보내려고 했지만 며느리만 끝까지 나를 지켜줬다. 며느리야 고맙다. 너는 내 딸이나 다름없다.
눈물이 쏟아졌어요. 재산은 집 한 채와 예금 2억이었어요.
이게 말이 돼. 우리는 아들인데.
어머님 의지가 명확합니다. 법적으로 문제 없습니다.
형님, 와이프가 10년 고생했어요. 우리는 한 번도 안 왔잖아요.
시어머니는 한 달 뒤 돌아가셨어요. 마지막 순간 제 손을 꼭 잡으셨어요. 손에 힘이 느껴졌어요. 고맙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. 지금 저는 그 집에서 살고 있어요. 시어머니 사진을 거실에 모셨어요. 10년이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에요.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. 사람을 끝까지 지킨다는 것. 그게 가족이라고 생각해요.